안녕하세요. 이태호 팀장입니다. 지금 알티마 차량 출고하고 있고요. 닛산 알티마예요. 지금 이 차량이고, 저 인천공항에서 이제 면세점에서 일하시는 분인데, 어, 출퇴근 거리가 머셔가지고, 어, 지금 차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지금 차, 어, 오셔서 보셨다가, 어, 계약금 얼마 전에 걸고 가셨다가 오늘 이제 시간이 안 나셔서 계속 못 오시 계시다가 오늘 오셔가지고 이제 구매하신 거고, 지금 이 차량이에요. 하고 여기 저, 저희 직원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, <laughs> 네, 여기 지금 새겨주신 분이고, 그 다음에 차 깨끗하죠? 보시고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블랙박스가 없어가지고 블랙박스 지금 작업해드리려고 여기 내비 찍어서 하고 있는 거고요. 보시면 여기요. 여기 오시면 이제 제 이름 대고 오셔서 하시면은 엄청 싸게 해드리니까, 번호 보이시나요? 어. 내비, 메리, 뭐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이런 데 하는 데니까요. 저희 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. 음. 그 다음에 뭐 국산차, 외제차, 뭐 수입차 전차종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, 어, 문의하실 분들은 이제 공일공 사구구이 이이이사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사이트나 이런 건 제가 따로 없는데, 어, 전, 뭐, 우리 수도권에 있는 전 지역에 있는 차량, 차종 전부 다 볼 수 있는 저 직원 전산이 있어요. 그거 카톡으로 원하시는 차종 말씀해 주시면은, 어, 카카오톡으로 그 매물지 그 리스트 뽑아서 카카오톡으로 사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고, 하고, 사장님 얼굴 나오셔도 돼요? 얼굴 나오셔도 돼요? 어, 밑, 밑에만 이렇게 나오시는데? 아,
중고차나라 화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하고, 항상 뭐 관심 갖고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, 연락 많이 주세요. 이태호 팀장이었습니다. 동영상 종료할게요.